예, 장로님 말씀하세요. 예.
아, 그 역사관을 맡기 전에는 교회 역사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은 이 역사관을 맡음으로써 그동안에 서문교회 음, 그 생긴 때부터 천팔백구십삼 년도 이후 이런 역사에 대한 그 관심이 많아졌고, 그래서 첫 번 저희 이제 사업으로 이 성경, 음, 번역 성경 전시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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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, 앞으로도 이 이후에 저희 서문교회에서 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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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런 것들에 대한 것을 차츰차츰 기획해서 어, 전시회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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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중에 이제 방해인 선생, 또는 이거두리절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 서문교회에서 어, 준비하고 있는 기획 행사가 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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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의 성자 방해인, 예, 방해인, 어, 전도사님이었나요?
음. 아니, 방해인 이제 우리 성도죠.
음, 성도.
성도인데 그
예, 뭐 직분이 뭐 장, 권사 아니면 집사 거는 없었고, 예, 예.
아니, 그런 그 예, 없었고 이제 선교를 방해인이 선교사가 해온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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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방해인, 어, 성도, 거리의 성자, 어, 조명, 삶을 조명하는 일, 예, 또 해보신다고 그러십니다. 어, 이게 평소에 지금 많이 오나요? 그, 지금, 이,
저희 서문교회는 지금 일 년에 한 삼천 명이 내려갑니다.
예. 삼천 명 정도? 예, 삼천 명 정도.
매달, 그리고 저희들이 이제 일주일 내내 그 교인들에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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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해설사들을 또 양육을 하시는구만요.
예.
예, 예. 알겠습니다. 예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, 장로님. 네, 고맙습니다.